자, 사건과 경우의 수가 나오는데 솔직히 사건과 경우의 수가 약간 솔직히 같은 의미의 뜻이거든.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자, 사건은 동일한 조건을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의 결과야. 핵심이 뭐냐면 사건은 동일한 조건을 반복할 수 있는, 동일하게 여러 번 반복할 수 없으면 그건 얘기할 수 없고요. 그 실험의 결과라고 얘기하는데 예를 들면 이거야. 주사위를 던진다라고 얘기를 하면 주사위를 던진다, 이게 바로 뭐가 되냐면 이게 실험 또는 결과야. 실험 또는 결과가 실험 또는 관찰을 할 수 있는 어떤 행동을 했지. 근데 그때 짝수 눈이 나온다. 이게 바로 사건이라는 거야. 됐지? 주사위를 던진다는 실험이나 관찰이고 그때 짝수 눈이 나온다가 사건이 되는데 그때 그 결과로 나올 수 있는 게 2가 나오거나 4가 나오거나 6이 나오는 세 가지 경우가 있겠지. 세 가지 사건이 있겠지. 그 사건의 가지의 수, 경우의 수를 바로 경우의 수란다. 어떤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가지수를 경우의 수라고 한다라고 하는데, 자, 역시 중복 없이 빠짐없이 세야 한다라고 얘기해서 이때 경우의 수는 3이라고 얘기하는데 마치 사건의 수처럼 보이잖아. 근데 사건이라고 얘기하면 왠지 누구 한 명 죽어야 할 것 같고 왠지 코난이 나와야 할 것 같고, 맞지? 마취총이 나와야 할 것 같지? 그래서 그냥 얘는 그냥 사건 말고 경우의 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보통 이 경우의 수를 저는 줄여서 E라고 쓸 겁니다. 이벤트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경우의 수라는 full name 대신에 그냥 E라고만 쓰면 아, 경우의 수 얘기하고 있구나 라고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보죠. 자, 예를 들면 한 개의 동전을 던진다라고 얘기하면 이게 바로 실험이겠죠. 그때 결과, 사건, 바로 앞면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 경우의 수는 한 가지일 거고, 만약 동전을 던질 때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는 앞뒤로 몇 가지? 두 가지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만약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자, 3의 배수가 나온다. 경우의 수는 3 나오거나 6 나오는 두 가지거나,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는 1부터 6까지 6가지라고 얘기하면 될 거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면 뭐 별거 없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네요. 자, 그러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자, 마음속으로 한 개의 주사위의 눈금은 1부터 해서 6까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그대 6보다 작은 눈이 나오는다. 다 가능하죠. 6가지가 될 겁니다. 3 이상이 나왔다. 3부터 6까지 몇 가지? 4가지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자, 2보다 크고, 자, 그럼 3, 4, 5. 6보다 작다. 또 3가지가 되겠지. 아, 이거 3가지네요.
자, 그 다음에 같이 그 다음에 자, 6의 약수. 6의 약수는 뭐가 있죠? 1, 2, 3, 6이 있지. 자, 그래서 몇 가지가 될 수 있다? 네 가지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요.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사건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경우의 수를 얘기했어. 자, 얘들아 밑줄. 이 사건은 어떨 때 가능하냐면 이 또는을 얘기하기 위해서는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야 돼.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지 못할 때 사건 A 또는 사건 B라고 얘기하게 되면 사건 A가 일어날 경우의 수를 M, 사건 B가 일어날 수를 N이라 얘기를 했을 때 우리 어떻게 얘기할 수 있다? M과 N을 어떻게 하자? 더한다 라고 얘기한다는 거지. 됐습니까? 자, 여기서 M과 N을 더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자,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3 이하의 눈이 난다. 주사위 한 개를 던졌다. 주사위 눈은 뭐부터 뭐까지? 1부터 6까지. 3 이하가 나왔다. 얘는 1, 2, 3 나왔겠구나. 세 가지가 돼야 한다는 거지. 자, 4보다 큰 눈이 나온다. 5와 6 몇 가지? 두 가지가 될 거고. 따라서 3 이하 1, 2, 3이 나오거나 5보다 큰 수 5, 6이 나온다. 몇 가지가 될 거다? 다섯 가지가 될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마치 얘가 또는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얘네 두 개가 중복이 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그래서 3과 2를 더해서 5라고 얘기한다라는 거야. 근데 만약 중복 생기는 게 있을 수 있잖아. 그게 시험에 나와. 알겠지? 중복 조심하자. 자, 중복이 나오는 경우가 보통은 시험 문제에 잘 나옵니다. 알겠죠? 자, 한번 볼게요. 요게는 없네요. 나중에 스텝 2 정도 가면 나올 것 같아요. 알겠지? 자, 이거 가지고 한번 빠르게 한번 보자. 1부터 20까지의 자연수가 적혀있는 10짜리 정의 10면체의 주사위를 한 개 던져. 1부터 20까지 주사위구나. 7의 배수는 7, 14, 21 이렇게 나오는데 7의 배수는 몇 가지밖에 없다? 두 가지밖에 없다. 12의 약수는 1, 2, 3, 4, 그 다음에 6, 12가 되니까 총 6가지가 될 거고, 자, 7의 배수 또는 12의 양의 약수 지금 겹친 게 있었다 없었다? 겹친 게 없었다. 따라서 2와 6을 더한 몇 가지가 돼야 한다? 8가지가 정답이 돼야 한다는 거지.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탄산 4가지와 과일 3가지가 자동 판매기에 있다. 음료 한 가지를 선택한다. 밑줄. 내가 탄산을 뽑거나 또는 과일을 뽑는다라고 해서 또는으로 나오게 되겠지. 즉 탄산 4가지와 과일 3가지가 또는으로 어떻게 한다? 더해져야겠구나. 그래서 정답은 얼마? 7이다 라고 나오게 된다라는 거야.
자, 또는에 대한 문제 생각보다 어려운 건 없었을 겁니다. 맞죠? 자, 겹치지 않는다는 것만 좀 봐주면 되는데, 자, 만약에 그 겹치는 부분이 뭡니까? 라고 얘기하게 되면은 겹치는 거는 언제 나올 수 있을까라고 얘기하면 바로 5번 문제야. 144쪽 5번. 자, 여기다 별표 2개 쳐둔자. 5번에 조심해야 돼. 얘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경우의 수만 구해서 문제를 푼다라면 실수하기 너무나 좋은 문제고 시험에 잘 나오는 포인트인데, 자, 예를 들면은 2의 배수가 나왔다라는 것은 1부터 12까지 동그라미 6가지가 될 거야. 왜냐면 2 곱하기 1부터 해서 2는 4, 2, 3은 6, 2, 4, 8, 2, 5, 10, 2, 6, 12로 해서 6가지가 나오게 됐기 때문에 그렇지. 자, 근데 3의 배수를 얘기하라고 하면 얘는 또 4가지가 되겠지. 왜? 3, 1은 3, 3, 2는 6, 3, 3은 9, 3, 4, 12가 되니까 그렇지. 자, 근데 2의 배수이면서 3의 배수인 게 있지. 6과 10이 몇 가지가 있지? 두 가지가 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요 포인트 때문에 2 또는 2의 배수 6가지와 3의 배수 4가지를 단순히 더한 것만 아니라 중복되는 녀석이 있었단 말이지. 바로 6과 12가 중복이 되고 있었단 말이야. 겹치는 부분 2를 빼서 정답은 10보다는 그것보다 2 작은 정답은 8가지가 돼야 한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지. 자, 세보면 얘 같은 경우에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됐니? 중복은 한 번만 세게 되니까 그래. 자, 그래서 이와 같이 계산할 때 또는이라고 나왔지만 중복되는 게 존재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 좀 어떤 수가 나왔을지 단순히 2의 배수야 12까지니까 2 곱하기 6 6개, 3 곱하기 4 3의 배수니까 4개 이렇게만 풀지 말고 중복되는 게 있는지 없는지를 보면서 들어가 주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다. 알겠지? 자, 그러면 다시 앞으로 넘어와서 지금 동시에도 한번 해볼게. 알겠지? 자, 사건 A 동시에 사건 B가 일어날 거라고 얘기를 했어. 자, 동시에라는 거. 아까 전에 또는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다라면 지금은 동시에 일어난다라고 얘기를 주고 시작을 하고 있어. 그 경우에는 사건 A와 사건 B가 일어날 경우의 수를 둘이 곱한다. 즉 또는이라고 나오게 되면 더한다. 또는은 더한다. 자, 그리고 동시에다, 그리고 연달아, 잇따라. 동시에라는 건 수학에선 잇따라 일어난다, 연이어 일어난다.
요렇게 나오게 되는 표현들을 곱하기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알겠지? 자, 한번 볼게. 개념 적용하기. 서단 연필 세 자루와 지우개 두 개가 있다. 역시 지우개도 다른 모양으로 있었다라고 했어. 그때 하나씩 짝지어 주라고 하면 빨간색의 연필, 지우개를 짝지을 수 있는 게 두 가지, 초록색의 두 가지, 보라색의 두 가지로 연필 고르는 세 가지와 지우개 고르는 두 가지가 곱해서 여섯 가지가 정답이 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지. 즉, 내가 연필 하나 고르고 그리고 지우개를 골랐다. 이게 말로 얘기하면 연필을 고르고 연이어 지우개를 골랐다. 즉, 동시에 일어나게 된다. 이 동시에란 표현이 뭐야? 연이어서, 잇따라서 일어나게 되는 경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 자, 그럼 가보자. 4-1번. 영어 참고서가 몇 개 있다? 밑줄. 영어 참고서가 7개, 수학 참고서가 몇 개 있다? 2개 있다. 자, 문제 계속 한번 보니까, 자, 이 서점에서 영어 참고서와 수학 참고서를 각각 하나씩 고르는 경우, 말 잡아야겠지? 하나씩 고르겠다라고 써. 영어랑 수학 중에서 하나를 고른 게 아니라 영어 7개 중에 하나 고르고 수학 2개 중에 하나 골라서 총 몇 가지? 14가지가 나와줘야 한다는 거지. 각각 하나씩 고른다 했으니까. 자, 5-1번 한번 볼게. 집에서 문구점 가는 건 윗길로 가거나 아랫길로 가는 두 가지 경우가 있고, 문구점에서 도서관을 가는 경우는 윗길, 아랫길, 가운데길 세 가지가 있어. 이때 집에서 문구점을 거쳐 도서관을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보니까 집에서 문구점을 가고 그리고 문구점에서 잇따라 도서관으로 가야 하는 거니까 이 두 사건은 연이어 일어난 거니까 더한다, 곱한다? 곱한다. 그래서 6가지라고 얘기하면 되겠다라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봤는데, 자, 이제 주사위와 동전에 대해서 매번 나오는 문제를 좀 더 쉽게 얘기 풀려고 하면 거듭제곱을 좀 이용해서 기억해주면 좋아. 여러 개의 동전을 던지는 경우가 있다 하자. 예를 들어 동전 두 개를 던졌다라고 얘기를 하면 일어날 수 있는 경우는 A 동전에서 앞 아니면 뒤 두 가지. 자, B라는 동전, 100원짜리 동전에서 나올 수 있는 경우 두 가지가 곱해진 2의 제곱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럼 만약 동전 3개를 던지면 A 동전, B 동전, 그리고 C 동전이 있으니까 각각 일어나는 게 연이어서 일어나고 있는 거 맞아? A 동전에서 앞이 나오고, 그리고 B에서 앞이 나오고, C에서 앞이 나오고. 그러면 얘 같은 게 일어나는 게 연이어서 일어나는 경우니까 곱해서 2의 몇 제곱이라 하자? 세제곱이라 하자. 자, 됐어요? 자, 만약에 동전을 그래서 n개를 던지게 되면 우리는 2의 n제곱이라고 얘기하면 되겠다라는 거지. 자, 만약 주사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 주사위는 보통 6개의 눈금이라 생각하면 되니까 서단 주사위 A와 B를 동시에 던지면 6이 몇 개 나오게 될까? 2개, 맞지? 6, 6, 36. 3개 던지면 6의 세제곱. 주사위를 n개 던지면 6의 n제곱. 됐나? 오케이. 자, 그러면 얘가 동전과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면, 그렇지. 동전 m개, 주사위 n개를 동시에 던졌어. 2의 m제곱. 동전이니까. 주사위는 6개씩 n제곱, 6의 n제곱. 동시에 던졌으니까 곱하기. 됐나? 자, 이렇게 곱하기가 계속 나오게 된다라는 거지. 자, 6-1번 이거 한번 확인해 보자. 자, 동전이 몇 개 있다? 3개 있다. 밑줄. 자, 그러면 2의 세제곱으로 총 경우의 수는 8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자, 한 개만 앞이 나온다라고 얘기했어. 자, 마음속으로 동전 ABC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한 개만 앞이면 A만 앞이거나 혹은 B만 앞이거나 또는 C만 앞이면 되니까 총 몇 가지? 세 가지가 된다라는 거지. 자, 3번 모두 같은 면이 나온다. 또다시 주사위 ABC를 생각을 하되 다 같이 앞이 나오거나 다 같이 뒤가 나오는 경우밖에 없을 테니까 두 가지라고 얘기하면 되겠다라는 거지. 자, 어때요? 괜찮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요까지만 한번 해보자. 자, 145쪽까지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